결핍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모든 위기는 죽음의 공포까지도 우리들에게 허락되는 그런 위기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백성들입니다. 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요청하십니다. 오늘 말씀과 같이 너희들의 마음이 완고하여지지 말고 믿음이 없어 그곳에서 떨어지지 말라라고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고 계십니다. 분명 우리들에게 위기가 찾아오고 우리 눈앞에 그 가나안 땅의 거인과 같은 힘센 자들이 우리 앞에 눈앞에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들이 우리의 목숨을 위협하는 것 같이 여겨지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시편의 말씀을 오늘 히브리서에서 주시고 또 그 말씀이 성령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다. 그 음성을 듣고 그렇게 순종하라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, 그들은 그 주어진 약속, 그 약속을 누리지 못했습니다. 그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에서 떠나간 것입니다. 그들은 홍해를 건넜고 또 그 광야 가운데서 만나도 먹었습니다. 수많은 기적을 그들은 얻고 또 체험하였습니다. 하지만 그들은 그 상황과 문제 앞에서 불신앙의 자리에 섰습니다. 또 그 마음이 악하여졌고 또 죄의 유혹 가운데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. 이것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찾아옵니다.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또 우리 가운데 그 믿음의 길 걸음 앞에서 위기가 찾아올 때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그 선택의 기로 앞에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할 때 정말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그 상황과 또 그 결과만 바라볼 때는 불신앙의 자리 가운데 설 수밖에 없습니다. 어제 맥추감사주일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순간에 찾아오는 그 강도, 그 강도를 만났을 때 우리가 그 상황만 바라봤을 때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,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잊어버리고 또 생각지 아니할 때 우리는 믿음 없음의 모습을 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그 이유도 그 믿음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고 또 악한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굳건히 그 말씀 붙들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렇게 믿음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을 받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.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우리의 입술 가운데 고백해야 될 것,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더 높여 찬양하고 더 높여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묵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믿음 없는 자들은 무엇을 생각할까요? 위기 가운데서 그 문제들을 계속 되뇌이며 묵상하고, 아, 왜 내 삶 가운데 이런 일이 찾아왔을까? 계속 그 문제와 상황만을 계속 묵상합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구원한 우리들은 달라야 됩니다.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더 묵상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수 있는 그 위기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묵상해야 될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그 은혜와 사랑, 그것을 더 깊이 묵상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오늘 성령이 하시는 음성을 들으라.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묵상하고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대하고 계시는 그 놀라운 기대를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오늘 복되고 기쁜 또 감사가 넘치는 한 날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